네, 굿굿티비입니다. 오늘은 아소다이닝. 네, 아, 맛집이죠. 대구에서 뭐 맛집 하나만 꼽아라 이러면 이 집입니다. 네. 어, 뭐 이자카야 느낌의 요리집이라 생각하면 됩니다. 네, 일식 꼭 일식 아니더라도 일식 기본으로 해서 다양한 요리가 나옵니다. 아, 날이 더워서 네, 시원한 맥주 좋죠. 네. 어, 문어 나왔습니다. 문어. 어, 일본식 감자 뭐 문어였나? 뭐 그런데 하여튼 저게 문어 다리입니다. 잘라갖고 밑에 소스랑 이렇게 찍어 먹는데 어, 맛있어요. 어, 뭐 소스가, 소스의 풍미가 이렇게 괜찮고 문어도 잘 삶았어요. 네. 뭐 여러 가지 요리도 잘했고 저기 뭐 껍질 같이 된 게 그 감자 껍질 튀긴 것 같더라고요. 네, 저것도 맛있었습니다. 뭐 다 괜찮았어요. 하여튼 이 요리로서의 합격. 네, 십 점 드립니다. 음, 뭐 이렇게 쫄깃하게 잘 삶아져 갖고 반찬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술안주로 딱 좋았습니다. 예, 이건 금태. 이 집 그 뭐지, 시그너처 메뉴죠. 네, 금태 뭐 가격은 좀, 네, 괴랄하지만 저 조그맣지만 어, 안에 살이 통실하고 기름지고, 네, 저 껍질을 비늘을 이렇게 기름으로 튀겨든지 바삭하게 과자처럼 먹을 수 있습니다. 네. 어, 모리아와세 회가 뭐 하나 둘 다섯 가지 여섯 가지인가요? 네. 어, 다, 다 좋았는데 특히 여기 어, 저거, 네, 게장어 같은데 오른쪽에, 네, 털처럼 된 거 저것도 특히 괜찮았습니다. 어, 그리고 음, 돼지 무슨 덮밥이었는데 어, 이것도 요리 잘했더라고요. 소스 맛있게 잘 돼 있어서 맛있었습니다. 네, 이 집, 어, 요거는 오징어 튀김. 네, 요것도 뭐 튀김 괜찮았습니다. 하여튼 이 집은 뭐 할 게 없죠. 어, 맛집입니다. 강추합니다. 아소다이닝. 어, 위치가 케이비에스 바로 옆에 있습니다. 네, 케이비에스 옆에 시민공원이라고 옆에 있고, 요 바로 저쪽에 보이는 저 건물입니다. 네, 이상 굿굿티비였습니다. 또 만나요.